에이 일부터 몇 가지의 합이야? 십일까지 합이 뭐야?
사십이.
삼십육 플러스 육이니까 사십이가 나오니?
네.
맞아?
네.
그럼 n에 오 대입하면 어떻게 돼? 오 대입하면 뭐죠?
구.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구는 이십오 더하기 오인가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뭐죠? 사십이고 요게 뭐야?
삼십.
삼십이지.
네.
맞니?
네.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면 뭐랑 뭐만 남아?
십삼.
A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십이랑 십일이 십이지.
십. 십일. 네.
근데 저기서 에이 십이 몇이래?
오.
오래. 그럼 에이 십일은 뭐야?
칠.
그럼 에이 십일은 구했는데 에이 일은 어떻게 구할래?
일.
그치, 그냥 여기에 일 대입하면 되지?
네.
에?
네.
일 대입하면 에이 일은 뭐야? 이죠? 됐어요? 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어떻게든 좀 연구를 해서 풀어내려고 해야지. 나는 못하니까 모른다 그러면 뭐 새끼들 그냥 나락이에요. 예? 누가 뭐 건져줄 수도 없고 그냥 나락이야, 나락. 어떻게든 좀 해야지. 지운다. 대성이 자냐? 잤지?
음.
좋아요.
네.
제가 다녔던 중학교가 없어졌어. 없어졌다고. 원래 이제 옛날에 인구가 많으니까 한 학교에 학교가 세 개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금, 중학교, 고등학교가 따로 있잖아.
네.
처음 만들 때부터 땅이 많았으니까 그냥 따로 지은 건데 옛날에 땅이 막 없었으면 막 하나에 지었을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나온 고등학교도, 아, 중학교도 중학교, 고등학교, 여상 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중학교랑 여상을 없애고 고등학교 하나만 남긴 거야. 근데 이제 사립이니까 돈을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 때는 학교가 흙먼지 날리든 그거였는데 완전히 그냥 전 잔디 깔고 그래서 이제 축구부를 육성을 했는데 축구부가 좀 잘해. 축구부가 잘한다고. 그래서 뭐 대회에서 우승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옛날 동네로 다시 가서 그 고등학교, 이게 지금은 중학교는 없어졌으니까 고등학교랑 저희 집이랑 한 오백 미터? 그러니까 이제 베란다를 보면 학교 운동장이 다 보여. 근데 골 때린 거는 거기 축구하고 있잖아? 그럼 그 소리가 우리 집까지 다 들려. 이제 막 골 넣었어. 와 하잖아. 존나 시끄러워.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대회들이 뭐 보인도 그렇지만 어디 운동장을 빌려서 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각 학교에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무슨 대회를 하는지 축구 시합을 하는지 시끄럽더라고. 그 소리에 잠 깼잖아요. 열 시에. 안 그랬으면 못 일어나는 거. 겁나 시끄러워. 겁나. 어렵지 않아. 넓이 길이 몇이죠?
이 n분의
높이가? 그럼 넓이가 뭐야?
n분의 사십.
이거잖아. 그냥 대입만 하면 돼. 그러니까 n분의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삼분의 일분의 구지. 띵띵띵이지.
네.
그러니까 남는 거 뭐예요? 그냥 nn 더하기 일이잖아요.
네.
맞아요, 안 맞아요?
감사합니다.
이주환 씨
네.
불러보세요.
잠시만요.
징하다 니도.
아, 잠시만요.
씨발.
삼백팔십오.
저렇게 외우지 말라 했잖아. 그냥 삼팔오.
오오.
되지요?
네.
아, 드디어 라스트다. 씨, 몇 시간이야? 두 시간 십 분 걸려. 두 시간 십 분. 두 시간 걸려. 두 시간. 아휴.
그치, 이건 좀 어렵지? 그지? 이해해. 자, 삼하고 십 사이에 있는 거 말고 그냥 영하고 일 사이에 분모가 십이인, 예? 일하고 영하고 일 사이에 분모가 십이인 기약분수 불러봐. 십이분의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오,
이, 삼, 사, 오, 십이분의 칠, 십이분의 팔, 구, 이거밖에 없죠?
칠, 칠, 십이, 네.
이거 네 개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근데 앞에 숫자가 몇부터 몇까지여야 돼?
일부터 십까지.
야이씨.
네?
삼과 십 사이.
구,
그치? 그러니까 삼 더하기 이거, 사 더하기 이거, 오 더하기 이거 해가지고 몇 가지?
구까지.
구까지지, 구까지.
네.
이거 다 더하라는 얘기잖아.
네.
그지? 그럼 이거 더하면 몇이에요? 사십이냐?
사십, 맞아요.
맞지? 사십이.
네.
일부터 구까지 합이 몇이죠?
사십.
사십오에서 일, 이 빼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사십이고. 이거 세 개 다 합치면 몇이야? 띵띵.
이십삼, 이십삼, 아 이십사.
어? 이십사지?
네.
그러니까 이죠?
네.
그럼 이가 몇 개 있는 거예요?
일곱 개, 아홉 개, 일곱.
몇 개? 일곱 개. 됐니?
네.
됐어요?
네.
네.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 숙제는 구십삼에, 아, 나랑 페이지가 다르지? 맞구나. 구십삼에서 백. 구십삼에서 백. 어?
네.
아이고! 책 줘봐. 야, 뭐 이렇게 산수를 못해가지고, 씨.
지난번에 교과서 몇 번까지 풀었지?
그거 톡톡 전까지 다 했어.
신사고, 가밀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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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일 페이지부터
네. 가요.
이십일, 십일에서 이십일, 가밀문연 십일에서 이십일, 네, 오금, 오금,
네. 네.
어? 지난번에 많이 풀었나, 왜?
응. 그래서 좀 많이 주세요.
어? 너무 조금인데?
음.
오금은 십팔 페이지까지.
네.
오금은 십팔 페이지까지. 방사는
이십팔.
기다려, 이 새끼야.
이십팔.
삼십.
예?
알았어, 이십팔.
이백.
방사는 이십팔.
수. 네? 아, 십팔 번까지.
아, 이 반은 교과서 시작을 안 했구나. 아, 이 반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일 반 덕수는
십팔 번까지.
이십이 쪽까지.
잠시만, 너도 이십 쪽이죠.
네, 아저씨도 이십이 쪽.
저 몇 장 먹을까?
네?
그 다음에 이 반은요.
김시현 쌤 너도 이거 아니에요.
이 반 덕수는요
네.
세상에.
인생 비밀.
진짜 이만큼 있다.
십 페이지. 이 반 덕수는 십 쪽까지. 이 반,
아,
이 반 문연은 십 쪽까지. 알리 좋지?
오호.
아, 진짜.
예원이, 아니, 예령이 들었지? 어디까지인지.
주민이 십일 조.
너도 여기까지.
그러니까 십일 조.
희주 십 쪽.
저 레전드.
응, 십 쪽.
레전드 찍어야 돼.
네? 네.
근데 나 아까 육십오 번에 답이 다른 것 같아.
뭐라고?
육십오 번 답이 틀린 것 같습니다.
육십오 번.
답이 달라요? 삼 더하기 십이분의 일, 삼 더하기 십이분의 오, 삼 더하기 십이분의 칠, 삼 더하기 십이분의 십일이지.
네.
이게 몇 개씩 있어요?
네.
네 개씩. 네 개씩인데 곱하기 몇? 사.
어.
오케이?
날, 날카로우셔서.
맞지?
네.
맞잖아. 삼 더하기 십이분의 일, 삼 더하기 십이분의 오, 삼 더하기 십이분의 칠, 삼 더하기 십이분의 일이니까 네 개씩 있잖아.
네.
네 개씩, 네 개씩, 네 개씩. 그러니까 사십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칠. 내 말 알아들었어?
네.
오케이?
네.
교과서 다 얘기 들은 거죠?
네.
그죠? 아, 또 왜 문수만 못 들었어? 십이. 응.
음, 네.
윤우야, 진짜 안 풀면 안 보내.
네.
네.
지난번에 애들 못 갔어.
너무 어렵다.
네. 선생님. 십일부터
시험 몰라.
방산이 몇 조까지였다고 했죠? 방산이 지난번에 몇 조까지 풀었지?
이십이.
예.
어디부터?
십이.
십이부터 이십이, 십일부터 이십이.
아니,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쪽부터 너 상관함수 안 들어가잖아.
네.
한 시간 너무 많이.
네, 화장실 갔다 오면
그 저번보다 쉬운 것 같아.
근데.